어, 오늘은 도둑질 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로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남이 했는 이야기를 훔쳐가지고 사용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불경에 법화경에 이런 말이 있고, 어? 또 성경에 이런 말이 있고, 엉뚱한 소리, 예수님 소리나 부처님 소리를 가지고 도둑질을 합니다. 자기 이야기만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경전 말대로 해가 어, 믿어가지고 어, 도인 안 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누구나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달달 외우는데 왜 그러면 행동을 개차반이 하고, 어, 맨날 절에 가서 신묘장구 대단히 외우고 법화경 외우고 사경을 갖다가 그렇게 하는데도 어? 진정한 종교의 의미도 모르고 자신의 세계를 살지 못하고 맨날 시기 질투하고 어? 가난하게 살고 마음이 궁핍해서 정오와 불만, 불평, 갈등 속에서 헤매고 있습니까? 앞으로는 어, 도둑질해서 어, 말하지 말고 순수한 자기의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겁니다. <coughs> 수차례 말했지만은 자연보다도 더 큰 경전은 없습니다. 자연이, 자연과 더불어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자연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을 몸소 깨닫는 순간 여러분들은 진성한 어, 멋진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매일 하는 소리가 어, 성경 말씀에 잠언 몇 장 몇 절에 무슨 말이 있는데 하는 그 그건 옳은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거는 도둑질한 겁니다. 또 팔만대장경 속에 뭐 계율이 어떠니 업보가 어떠니 육바라밀이 어떠니 팔정도가 어떠니 말로는 하면은 조선 사람이 다 밥을 먹고도 남습니다. 앞으로 말로만 하지 말고 마음속에 깨뜨려서 우리가 평소 때 자신도 모르게 아 한때 감탄사를 느끼는 것은 그것이 바로 바보 도 터지는 소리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 성경의 말씀이 자기의 것으로, 불경의 말씀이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서 진정한 내 내면의 세계를 바꿀 수 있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